원리 영상. 싱싱 굴러가요. 자세히 잘 봐봐. 저건 바퀴가 아니라 굴렁쇠야. 굴렁쇠? 굴렁쇠가 뭔데? 굴렁쇠 굴리기는 우리나라 전통놀이 중 하나인데 나무로 만든 술통을 뉘어 굴리며 놀던 데서 유래됐어. 굵은 철사를 둥글게 말아서 붙인 굴렁쇠를 끝이 디귿자나 Y자 모양인 긴 막대기에 홈에 대고 굴렁쇠가 넘어지지 않게 굴리면서 달리는 놀이지. 아하, 그렇구나. 짠! 여기 내가 만든 굴렁쇠야. 이야, 싱싱 잘 굴러가네. 그런데 어떻게 굴렁쇠는 싱싱 잘 굴러가는 걸까? 그건 말이야, 굴렁쇠는 동그란 모양이야. 동그란 모양의 굴렁쇠는 바닥과 닿은 면이 좁아 운동을 방해하는 힘인 마찰력이 작아 싱싱 잘 굴러갈 수 있는 거지. 아하, 마찰력이 작아 잘 굴러가는 거구나. 그렇지. 또 미끄럼틀, 스키, 스케이트, 스케이트보드도 굴렁쇠 굴리기처럼 마찰력을 적게 해 재미있는 놀이를 할 수 있게 했지. 마찰력을 이용한 놀이기구들이 참 많네. 또 어떤 게 있을까? 우리 친구들도 함께 잘 생각해봐.